가자! 야! 오, 들어와! 브라질! 빠세호! 안녕하세요, 빠꿈입니다. FC모바일로 컨텐츠는 처음이네요. 일단은 오랜만에 궁금하셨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적시장에서 김영권이 팔렸습니다! 드디어 팔렸어. 그러면은 270억이 됐네요. 270억. 그 다음 멤버십 수수료 받으면은 11억. 가이드 보상 2억, 이거 2억밖에 시스템 좋네. 2억 받고요. 다 받았습니다. 이 상태에서 보상 한 번에 다 까줍니다. 이제 꽤 많이 모였겠죠? 와우. FC 모바일로 까는 첫 뽑기. 크루이프 뭐야? 120짜리 뭐야? 40억인데? 아, 판매 불가구나. 아쉽고 깜짝 놀랐잖아. 깜짝 놀랐죠? 제가 원래 오른쪽으로 설령호를 살려고 했었는데 설령호가 너무 갑자기 가격이 확 올라가 버린 바람에 7진을 살려고 하면 472억까지 올라버렸어요. 가격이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올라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박승욱으로 대체를 하려고 합니다. 그나마 싸죠. 박승욱은 8진까지도 가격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걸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사실지는 모르겠네요. 저도 일단은 걸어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파운더스, 여기 보니까 여기에 이제 플레이들을 노가다를 좀 해야 되더라고요. 근데 방금 방송 녹화를 키기 전에 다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래서 보상 먼저 받아볼게요. 115, 114에서 122구나. 갑자기 기대감이 확 떨어지네. 115, 이씨. 그럼 이게 열리죠? 119에서 122. 이런 건 얼마야? 122짜리. 아, 그렇게 높진 않네. 50억? 받으면 어디냐? 가자! 야! 오, 들어와! 브라질! 어? 센터포워드? 어? 13억. 받은 게 어디야? 119가 나왔다. 제일 낮은 게 119인 것 같은데 이런 120짜리보다 낫지 않을까? 아니네. 네이마르가 훨씬 더 좋네. 아, 브라질에서 깜짝 놀랐네. 브라질에서 바로 마르키뉴스 꼽아버린 줄 알았네. 52억이었는데. 아쉬워라. 당연히 119가 나오겠지 생각했지만 119가 나오니까 기분이 좋지 않네요. 자, 엠버서더 영입 가능하죠? 여기서 손흥민 선수가 있더라고요. 손흥민 선수까지는 먹어줘야죠. 뭐야, 임팩트도 없어? 워크아웃도 안 해주네? 에이씨, 좀 멋있게 해주지. 씨. 이거 뭐야? 아, 이걸 뽑을 수도 있었구나. 아, 거래 불가. 괜히 했어, 씨. 망했어. 아, 괜히 거래 불가 했네, 이거, 씨. 한번 해보자.
오, 워크아웃! 뭐야? 우루과이? 뭐야? 카바니인가? 아, 카바니 118밖에 안 되는구나. 11억. 이걸 뽑았어야 됐나? 이게 더 이득인가? 한번 뽑아볼까? 115. 아, 이거 손흥민 뽑지 말걸. 공짜인데 이거. 아, 괜히 뽑았네 이거. 씨. 아, 그냥 국뽕에 뽑긴 했었는데 괜히 뽑았네. 또 다시 열심히 모아야겠네요. 아, 또 후회할 짓을 했네 또. 그래도 13억, 11억. 혹시 교환되니? 어? 된다. 어? 야, 어차피 손흥민 판매 불가니까. 아이씨, 7억. 7억 3천. 제일 꽝은 6억 5천이었네. 한번 더 해볼까? 카바니. 어차피 수수료 떼면은 비슷할 수도 있어. 8억! 제가 볼 때는 8억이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수수료 떼면은. 이건 13억짜리고. 9억 6천. 꽝이네. 아씨, 꽝이었네. 아, 다시 43억까지 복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 박승욱 아마 사지면은 여기 오른쪽 송종국이 바뀌고 나서 오버롤이 180을 드디어 찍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과연 될지 안 될지 to be continue.